한국인이 좋아하는 프랑스 요리 탑 오. 일. 에스카르고. 달팽이를 마늘, 파슬리, 버터로 요리한 요리로 부드럽고 고소한 풍미가 특징입니다. 신선한 재료와 독특한 식감으로 프랑스 미식의 정수를 맛볼 수 있습니다. 이국적이고 고급스러운 음식을 즐기고 싶은 사람에게 추천. 이. 크렘 브륄레. 부드러운 커스터드 크림 위에 설탕을 얹고 캐러멜화한 디저트로 바삭한 상단과 크리미한 하단의 조화가 인상적입니다. 달콤하면서도 질리지 않는 맛으로 한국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저트를 좋아하는 사람에게 추천. 삼. 부르기뇽. 버건디 와인으로 소고기를 오랜 시간 익혀 만든 프랑스식 스튜. 진한 풍미와 부드러운 고기 맛이 한국인의 입맛에도 잘 맞습니다. 한식 찜요리를 좋아하는 사람 추천. 사. 크로크 무슈. 햄과 치즈를 넣은 프랑스식 그릴 샌드위치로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럽습니다. 간단하면서도 고소한 맛으로 간식이나 아침 식사로 인기 있습니다. 가볍게 프랑스 요리를 경험해보고 싶은 사람 추천. 오. 타르트 타탱. 캐러멜화한 사과와 바삭한 페이스트리를 사용한 프랑스식 사과 파이. 사과의 달콤함과 페이스트리의 바삭함이 조화를 이루어 누구나 좋아할 맛입니다. 디저트를 좋아하며 특별한 프랑스식 베이킹을 경험하고 싶은 사람 추천.